사무엘상 일 장부터 시작하여 삼 장까지는 사무엘의 출생과 사무엘이 어떻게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됐는지를 쉽게 말하여 소명이라고 부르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장은 마지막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엘리의 시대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사무엘의 시대가 도래하게 됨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장은 엘리의 두 아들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앞, 하나님 앞에 악행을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엘리의 가문에서 사무엘로 옮기지, 옮겨지게 됐는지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사사기의 연장으로 보여주고 사사기 시대에 온 백성에 미쳤었던 하나님을 경멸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세우심을 받은 제사장에게까지 이르러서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을 경멸, 경멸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엘리의 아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더라라고 합니다. 여기서 행실이 나쁘다라는 표현은 음, 벨리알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를 똑같이 쓰고 있는 것이 바로 한나에게 적용이 됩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괴로운 심정을 토로하고 기도할 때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라고 한나가 엘리 제사장에게 항변했던 말입니다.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은 마치 한나가 술을 먹고 와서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자로 보았기 때문에 악한 여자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 악한 이라는 단어를 똑같이 사용하고 있는데 오히려 제사장이 악하다고 생각했던 그 여인은 하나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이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은혜를 입었던 엘리와 그 두 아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로 나쁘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나쁨이 얼마나 나빴는지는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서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여, 멸시함이었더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앞에서의 죄가 심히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심히 크다라는 것은 크다라는 말 앞에 우리 말로는 심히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이 심히라는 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라진 동물, 거대한 동물 맘모스의 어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 크는데 맘모스격으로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호와를 멸시했다는 그 내용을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고스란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제사를 드리러 오는 여호와께 드리고자 하는 것을 먼저 가로챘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들에게 그들이 저항할 때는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라고 그렇게 정말 악행을 저질렀었던 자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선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이 절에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망나니도 이런 어, 망나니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기느냐라고 꾸짖습니다. 이들이 범죄한 죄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여호와의 제사를, 제물을 멸시한 겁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를 멸시했다는 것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 되는데, 그것은 엘리 제사장이 아이들, 그들의 두 자녀를 타이를 때 그들이 그 아버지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람의 말로 여기고 제사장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그 책임을 하나님께서는 아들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제사장으로, 대제사장으로 세웠던 엘리에게도 그 책임을 분명하게 묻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예, 나를 나보다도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다는 그 죄를 분명하게 물으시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의 신앙, 부모님의 신앙이 자녀의 신앙하고는 사실은 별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는 참 좋은 목회자인데 자녀들은 그렇지 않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없나 봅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우심을 받았다는 것은 자녀를 잘 신앙으로 성장시키려는 책임 또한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제사장으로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자녀들에게도 잘 가르쳐야 되는 부모의 책임도 또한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 자녀를 잘 가르치지 못한다는 것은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만큼 깨닫지 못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 문구는 매우, 어, 인상적이고 중요한 문구가 되어서 나중에 누구에게 적용되냐면 누가복음 이 장에 가서는 예수님께 적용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초에 보면, 어, 자녀를 축복하는 문구들을 여러 가지를 적어서 뽑을 때 아마 가장 많이 적혀 있는 문구가 이 문구, 문구일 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과 오십이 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입는다는 것, 은총을 입는다는 것이 바로 오늘 읽었었던 본문 이 장 이십육 절에 사무엘, 사무엘에게 맨 처음 적용됐던 말입니다. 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면서 여호와와 사람에게 은총을 더욱 받았던 이유가 바로 그가 여호와 앞에서 자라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신앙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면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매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라고 했던 한나 어머니의 고백입니다. 그의 고백과 소망대로, 어, 사무엘은 그렇게 자라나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어, 여호와께서, 어, 이 엘리에게 그렇게 책망했던 너희 아이들이라고 하는 것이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같이 아이 사무엘에게 적용되면서 아이와 사무엘의 아이 사무엘과 아이 두 아들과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반대로 어른 엘리와도 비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엘리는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냐면 이십이 절에는 매우 늙었더니라고 되어 있는데, 매우 늙었더니에서 늙었더니의 노인이란 뜻은 사실은 어, 아주 어, 원어로 보면 고귀한 이야기 단어입니다. 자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예, 나이가 많다는 데 쓰이는 단어라기보다는 어, 어르신 또는 장로할 때 쓰는 단어인 겁니다. 그리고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서 바로 앞에 서서 나는 늙은입니다 라고 하면서 어, 바로에게 축복을 할 때 썼던 단어가 바로 이 자칸이라는 단어입니다. 엘리에게는 사실은 어, 이 고귀한 아, 나이듦, 장로, 하나님 앞에서 어르신의 그런 의미로서 어, 사용돼야 되는데 그 고귀한 의미는 더욱 사라지고 완전히 사라지고 이제는 무엇만 남았냐면 어, 그야말로 나이가 많고 비대해지고 눈이 어두워진 것으로 남게 되는 겁니다. 영적인 거는 모두 사라지고 육신의 추함만 남게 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면서 그 비교를 할 게 나이 많은가 아이로서 비교를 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어렸을 때라고 하면서 이십육 절에 보면 아이라는 단어를 같이 쓰고 있는데, 이 어렸을 때나 아이라는 말은 우리가 생각했던 갓난아기의 그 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나르라는 청년이란 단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원어로는 생각보다 나이가 많이 든 성인을 의미하는데, 민수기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를 보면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나이가 이십오 세에서 어, 오십, 오십 세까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은 어렸을 때라고 표현한 이것은 상당히 나이가, 아, 이미 청년의 나이가 돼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는 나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와 비교를 하면서 매우 늙었더라, 작한 노인, 장로와 아, 대비되기 위해서 어렸을 때로 표현했을 뿐인 겁니다. 원래는 엘리가 당연히 에봇을 입고 대제사장의 역할을 했음에, 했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 그는 영적인 능력을 모두 상실하여 아주 나이가 그에 비해서 어린 갓, 아, 갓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 사무엘이 오히려 에봇을 입고 대제사장의 역할을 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것은 나이가, 육신의 나이가 한 살씩 더 많아지는 것이 주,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앞에서 영적인 나이가 더욱 성숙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영적인 나이가 성숙되면 스스로 내가 권위를 세우지 않으려고 해도 영적인 권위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에 권위가 있고 그 말이 네, 하나님의 권위를 입어서 듣는 자로 하여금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아들이 보기에도 이 아버지의 말이 정말 영적인 권위가 없었으면 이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눈에 비칠 때 이 아버지는 착한 장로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그저 늙은이일 뿐인 겁니다. 힘이 없는 늙은이고 그 힘이 없었던 그 모습이 그 말에도 그렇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들이 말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책망하시는 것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여호와를 멸시하고 여호와의 제물을 멸시했다는 것과 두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바로 중요한 교훈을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여호와께 범죄하면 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실수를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입니다. 아, 보디발의 아내와의 은밀한 범죄 앞에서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를 사용하여 쓰셨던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 중히 여기는 자가 되고, 그리고 삼십 절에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긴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지 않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벌을 내려주시는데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이것은 보라, 들어라 라는 말은 하나님이 선언하실 때 선지자들에게 하시는 첫 번째 말씀이 정용, 정용구가 보라라는 단어인데, 내가 내 팔과 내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라고 저주를 선언하십니다. 이제는 너희들 앞에 장로라 내세울 만한 사람을 없게 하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영적인 지도자가 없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표징을 주는데 삼십사 절에 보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 날에 죽으리라 라고 하면서 바로 어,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행하시게 됩니다. 사 장에, 사 장에 보면 언약궤를 빼앗기는 날 두 아들은 한 날에 죽게 되고, 그 소식을 들은 날 바로 엘리도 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다는 소식과 자, 자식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 바로 한 날에 예, 엘리도 죽게 됩니다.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그를 말할 때, 엘리를 말할 때 작한 장로라고 칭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많고 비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의자에서 떨어져 죽었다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실은 의자라는 말은 왕권을 이야기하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한이란 말이 장로를 의미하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단어를 매우 부정적으로만 번역하여 이야기하는 데 엘리에게 적용이 됩니다. 사실 엘리라는 말 자체도 매우 고귀한 말입니다. 엘리라는 말 자체의 어원이 올라라는 올라가다, 그리고 번제라는, 어, 올라라는 이 번제에도 사용됐던 어원이 그대로 사용됐던 겁니다. 매우 고귀한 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는, 어, 그의 에, 이름에 걸맞지 않고 않게끔 정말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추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를 대제사장이라고 칭하지 않고 죽을 때 사사라고 칭하면서 마지막 사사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나이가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나이가 많은 작한보다도 더 고귀하게 그를 그려내고 있으면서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입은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문가가 예수님에게 적용됐던 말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는 누구 앞에서 두려워하고 우리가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떠해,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나만 신앙생활을 잘하면 되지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욱 은혜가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의 영적인 나이도 점점 자라나야 되고 그것에 우리의 말에도 권위가 있어야 되고 영적인 권위가 생겨서 자녀들도 자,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게끔 지도를 해야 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권위가 세워질 수 있게, 그리고 자녀 앞에서 권위가 세워질 수 있게, 내, 나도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점점 나이가 먹어가면서 성숙됨과 동시에 우리들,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교육시킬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은 우리들이 실제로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말입니다. 아, 대단한 선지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정의 어른으로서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어떻게 생을 마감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나이를 들어감에 있어서 육신의 나이와 함께 더 깊어지는 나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서 무엇보다도 고귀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말과 행동에 하나님의 권위가 입혀져서 우리의 자녀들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자녀도 저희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는 자들이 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